자, 지금 여러분들 50만원 현질하면 얼마 뜨는지 여러분들 한번 지금 BP 연세로 한번 현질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겁니다. 이거 BP 연세. 빠친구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빠친구가 별로 안 좋아서 BP 연세로 현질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단 24억, 24억 벌써 24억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조건 모두 개봉해야 돼. 이 넥슨이 거의 보통 이거 아시겠지만 1억을 많이 줘요, 여러분들. 근데 한번 5억! 아, 5억 안 주네. 오, 뭐야! 나이스 3억! 3억이나 2억, 나이스! 2억 2개? 나이스입니다, 형님. 좋습니다, 형님. 벌써 26억, 12억. 그리고 깔끔 30억. 벌써 끝. 게임 끝. 벌써 BP, 순BP 54억 떴습니다. 예. 손해라고요? 어떤 게 손해예요? 50만원 현질에서 54억인데? 아니, 50만원 현질에서 54억인데 벌써 뭐가 손해예요, 벌써? 요거 한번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 MC. 잠깐만, 이거는 지금, 아, 잠깐만. 나가! 치차리토. 2850만원. 두 번째 12번에 산드로. 오, 나이스! 에이전트재료. 아, 넥스에 돈 주는 게 손해라고요? 내가 손해네. 나 넥슨 1000만원 넘게 현질했는데. 아, 큰일났다. 2970만원. 그거 살짝 그건 많이 맞긴 맞네. 예. 그거 맞긴 맞네. 예. 자, 9번에, 자, 브라질의 아야, 헐크 아니구나. 마이콩 2920만원. 10장 모두 개봉. 10장이 여기서 깔끔하게 모두 개봉. 키퍼, 잠깐만, 이거 제발. 에이전트재료! 나이스! 그 밑에 에이전트. 하나, 둘. 아, 뭐야, 별로 안 떴는데, 에이전트재료. 자, 한 장씩, 이번에는 한 장씩. 자, MC. 자, 10번에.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리트만해. 아, 형님, 요거 말고 저는 이제 그, 위에서도 원하는데, 아, 까비, 까비. 요거 말고 한번 카카! 카카! 아, 참. 아니, 5억 떴다가 이 뚜벅뚜벅 뭐 걸어가면 이건 아니지, 진짜. 안스파티? 아, 이건 아니지, 진짜. 아니, 5억 떴다가 뚜벅뚜벅 걸어나오면 이거 장난 아니야, 이거. 오, 아! 아, 엔지 말고. 엔진 나가. 형님, 엔진이 필요 없습니다, 형님. 형님, 엔진이 필요 없어요, 형님. 우리는 MC. 형님, MC 봐야 됩니다, MC. 아! 1+1. 자, 일단 1+1.
MC 왔다. 9번에 아, 산체스 1억 1,800만원. 자, 가자. 야, 우리는 베테랑 나바스! 아, 에이전트재료. 아, 근데 뭔가 카카, 아니 우리 지금 카카 이런 거 안 되나 여러분들? 아, 매니에 3천만원. 3장 몰까기. 3장 모두 개봉. 왔다. MC 제발 9번 크포. 크포만. 아, 나 이거 괜찮은데 솔직히 약간 좀 비싼 거 뜨고 싶은데 안 뜨네 여러분들. 오, 뭐야, 에이전트재료 나이스. 자, 그 다음 바로바로 갈게요 여러분들. 바로바로. 자, MC. 자, 요거는 아, 토비. 아, 토비 괜찮지. 에이전트재료. 야, 에이전트재료 왜 이렇게 싸냐 지금? 아니 비싸냐? 왜 이렇게 비싸 여러분들 에이전트재료? 에이전트재료 왜 이렇게 비싸 여러분들? 브라질의 펠리페, 아, 펠리피. 야, 다 1억 1천인데 여러분들? 하도 많이 해서 그런 건가 여러분들? 자, 에데르송 1억 2,800만원. 자, 1억 2,800만원. 그 다음에 5번에 자, 이거 마르카노. 아, 잠깐만, 다 1억이야. 다 1억인데 여러분들 지금 현재 괜찮은데? BP 연세로? 와, 뭐야 이거 진짜. 가자. 자, 요거는 이제 3번에 또 에이전트재료. 와우. 여기서 한 자만 더 까고 모두 개봉. 한 자만 더 까고. 자, 한 자만 더 깐 다음에 형님 모두 개봉. 자, 모두 개봉. 비싼 거 하나 뜨자. 아, 크포. 아니, 비싼 게 크포니면 진짜. 아. 아니, 5억 그냥 하나 떠야지 그래도. 그리고 총 지금 현재 마일리지 안 까고 멤버십 포함해서 총 50만원 현질해서 86억 2천. 벌써 총 뜬 게 86억 2천. 멤버십 포함해서 멤버십 사가지고 멤버십 사고 총 이거는 여러분들 이걸로 하면 60만원입니다. 이거는 이걸로 좀 그냥 멤버십 안 하신 분들은 이거 60만원이고 해서는 50만원. 100만원 아니야. 100만원 아니야. 100만원 아니야. 24개 깠어. 24개. 총 24개. 이거 24개. 예. 와, 개이득인데? 벌써 86억인데?